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양에 있는 천왕암 이도령이라고 합니다. 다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 들어와서 다 저 육십오 년생 을사생을 다 운세를 내가 받을까 합니다.
네.
어, 을사생 가지신 분들 작년에는 다 진짜 이 바람이 많이 불었을 거예요.
제일 힘든 나이 중에 한 명이라고.
힘들, 예, 자꾸 힘들었던 게 금전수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음.
작년에, 작년 운을 볼 때는 오해를 하지만 작년 운세를 볼 때는 아마 목숨하고 돈하고 바꿔도 그렇게 그만큼 힘들었을 거예요.
아이고.
예, 작년에는. 왜냐하면 이 뱀, 저 을사생 가신 분들 남자고 여자고, 근데 남자분들 좋았을 거예요. 남자분들은. 근데 여자분들 많이 힘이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작년에 을사생 뱀띠들이 악, 악 중에 최악이었거든요. 왜? 삼재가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모든 걸 다 미리 치고 들어왔기 때문에.
음. 네.
부부도 쳤을 거고, 건강도 쳤을 거고, 금정도 쳤을 거예요. 자손, 자녀들도 많이 쳤을 거예요. 왜? 엄마 아빠가 그, 그 바람이 불어올 때 엄마 아빠가 안 맞으면은 자식한테도 맞는다는 게 을사생 뱀띠들이, 뱀띠생들이에요.
음.
근데 금전은 내가 볼 때 크게 단락된 건 없는데 가정 문제로 해서, 가정 문제로 해서 뭐 그런 부분을 기타 등등으로 해서 많이 좀 쳤을 거예요.
네.
그래서 작년 같은 고생하신 분 많이 고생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작년에 운에 들어오면서 돼지가 들어오면서 극과 극이잖아요.
아, 뱀하고 돼지하고. 음.
예, 극과 완전 생극, 상극과 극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사고수 많이 나서 많이 났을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는 많이 났을 거고, 어, 가정도, 이건 풍파가 아니고 가정도 많이 힘들었어요. 사업하신 분들 더더욱이 하고. 근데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나라로 다서 난 시에서, 태어난 시에서 달 날에서 받쳐주신 분들은 많이 받쳐줬을 거예요. 근데 달 날 시에도 안 받쳐주면 완전 박살난 거죠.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내 건강 추세가 많이 안 좋으신 분 많이 안 좋고, 그냥 수술 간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때로는.
음.
자살이라 하죠.
너무 힘드셔가지고.
네, 힘들어서 해결을 찾을 수가 없어갖고.
음.
그게 또 을사생 가시신 분들이 참 마음이 참 약해요. 남봉이 참 독하다고 보이는데 약해요. 강한 사람 엄청 강한데 약한 사람 엄청 약해요. 그래서 작년에 가지고 작년 같은 시세에서는, 시세에서는 여자분들 많이 울었을 거예요. 남편분들 사업이라든가 가정 문제에서 많이 울었을 거예요. 눈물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들어와서 일월, 이월 달이래요. 일월, 이월 달만 잘 지났으면은 삼, 사월부터는 아마 이 가정에도 사업하신 분이라든가 뭐 자녀들이라든가 부부라든가 그거 내가 볼 때 다 울타리 담이 예를 들어 다 허물어졌던 것이 다시 쌓아진다는 형국이 보여요.
네. 네. 네.
올해는 어, 치세라든가 운세 같은 것도 뭐 삼재 뭐 그렇게 들어왔다 해도 올해 눌삼재이기 때문에 그걸 아마 그냥 올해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어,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 그냥 또 그냥 그렇더라도 뭐 풍파는 없어요.
네.
바람 재워 다 재우고 들어갔어요. 작년에 다 들어갔어요. 다 재웠어요. 근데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볼 때 금전 같은 거, 어, 금전도 괜찮아요. 올해, 올해 금전 괜찮아요.
네네네네.
이 사람들 금전 잘 돌아요.
음.
음. 아무리 누가, 누가 뭐, 뭐 마작을 부른데, 말을, 마작을 부른데도 금전 좋아요.
음.
그냥 내가 생각지 못했던 거 금전 잘 들어서 그래요. 예.
어, 좋네요.
사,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그 올해 금전 좋아요. 돈 괜찮아 그래요. 돈 괜찮고 사업하신 분들 금전 갖고 활동하신 분들 뭐 올해 대체적으로 보면은 괜찮아요. 근데 여자분들이 사업하시잖아요.
네.
사업하신 분들 조금 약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절대 부부끼리 사업하지 마세요. 네. 아무리 뭐 좋다 좋다 해도 부부끼리 사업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한쪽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재물이 들어오는데 한쪽이 갖다 퍼다 내버려요.
음.
부부끼리 뭐, 뭐 장사, 가정이 뭐 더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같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올해 부동산 운 좋아요.
음.
부동산 하신 분. 운 좋고, 근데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되겠지, 부동산 하신 분들은요.
그럼요. 예.
많이 푸셔야 되는데, 올해 더더욱이 많이 바쁠 거예요. 특히 하신 분들은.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어, 뭐 사업 하시고 금전 하신 분들은 올해 볼 때는 작년에다 보면 작년 생각 안 날 거예요. 그냥 올해는 내가 볼 때는 괜찮아요. 괜찮고, 이제 부부가 생이별 아니 이별하고 좀 떨어져서 이렇게 살아야 돼요. 사업하신 분들, 뭐 하신 분들 보면, 아, 별거를 하는가가 뭐요?
별거?
난 장가를 안 가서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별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올해 운에서.
네.
왜냐하면 꼭 사업 때문에 뭐, 뭐, 지방 출장 일로 돼서, 그죠?
네.
뭐 해외 출장 일로 해서 좀, 좀 많이 떨어질 거예요, 올해.
음, 떨어질 일이 있다.
예, 많이 떨어질 일이 있을 거예요, 올해. 왜냐하면 이런 을사생 하신 분들이 육십오 년생들이 보면 올해 부부를 보면은 많이 떨어져 살아야 돼요. 그렇다고 막 이별하고 뭐 사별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음, 네.
지금 또 해외를 간다든가 남편분이 아니면 여자분이 뭐 해외를 가서 뭐, 뭐 출장 때문에 간다든가 가랑들어 왜냐면 이별 아닌 이별수가 들어있어요.
네.
이별수라는 건 좀 막 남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이 부부들 많이 좀 떨어져서 생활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요.
음, 네.
또 왜냐면은 사업 문제로 해서 뭐 가정 문제가 아니고 사업 문제로 해서 좀 많이 떨어져서 살 거고, 올해 어, 을사생 하신 분 다 조심하실 분은 어, 사고수 조금만 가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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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쳐요. 인사사고수 같은 거 뭐, 뭐 시비가 아니고 뭐, 뭐, 오토바이를 타고 차를 간다든가 뭘 한다든가 뭐, 그럼 또 음주를 조금 하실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거 하시는 분들이 특히 남자분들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고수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하루 일주일 운에 따라서 술을 먹든 안 먹든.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사고수에 들어오면서 어, 경찰관이 보여요.
잡히는 거네, 그럼.
예, 그럼 뭐, 그건 뭐라지? 그 뭐, 그 운전하신 분들 정지시키는 거 보면 뭐라지요? 그 뭐,
아, 뭐 음주 단속?
음주 단속 같은 거, 그 면허증이라든가, 면허라든가, 아, 아, 그거, 아, 정지 그런 거 많이 올 거예요, 올해요.
네. 네. 면허 취소, 어, 면허 정지.
이번에, 올해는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음주는 하시면 안 되죠, 음주운전은.
그래, 안 해야 되는데, 또 남자들이라는 거예요.
네.
여자분들이고 한잔 하다 보면은 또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그날 안 좋으려면 또 하게 돼 있거든요. 아마 내가 볼 때는 그런 분이 많이 걸릴 거예요. 벌금 많이 내시려면 하시고, <laughs> 벌금도 많이 내고 하시고, 뭐 상관은 없어요. 근데 조심하시라고요. 조심하셔야 되고, 그 애정운 봐드릴게요.
네, 그럼요. 네.
예, 애정운, 올해 남녀간의 애정운이라는 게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남녀간의 애정운은 작년에는 그렇게 그냥 지나갔는데 올해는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에요.
음,
예, 남녀 애정운가 참 좋아요. 좋고 뭐 연애를 하신 분들인지 결혼을 하신 분들이 보면 어, 내가 볼 때 꼭 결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칠, 팔월 더울 때.
음,
더울 날씨 하세요. 왜냐하면 이 을사생 가지신 분들이 춥고 하면 잘 안 움직여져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 달로 해라 봐도 뭐도 봐도.
네.
그렇기 때문에 칠, 팔월 되면 많이 움직여질 거예요. 애정 가시면 뭐 결혼을 한다든가 뭐 연애를 많이 하신다든가 데이트를 하신다든가 뭐 칠, 팔월에 참 좋아요.
음,
칠, 팔월에 뭐 음식을 잘 안 하는데 요즘 뷔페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칠, 팔월에 결혼한 거 최고 짱이에요. 벌써 뱀씨 가지신 분들. 올해 꼭 결혼하셔야 됩니다.
음.
이분들은.
아, 계획 세우셨던 분들은 꼭 오래 하시는 게 좋다.
하셔야 돼. 그래야, 예.
예.
올해 꼭 하셔야 자녀도 잘 낳아요. 잘 좋아. 자녀들이.
아,
애기들 낳잖아요. 참 좋아요. 건강하고 머리 똑똑하고 영악한 애들 나와요. 생겨요.
음,
꼭 하실 분들은 칠, 팔월입니다.
음,
칠, 팔월 남기면은 자꾸 뭐가 지금 식어요. 식어서 결혼도 자꾸 미뤄지고 자꾸 미뤄져 그게요. 미뤄지면 어떻게 됐어요? 결국 못하는 사람 못하고 하는 사람 하는데 꼭 칠, 팔월 달에 결국 결혼하세요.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시고. 그리고 이 저 남자분들 변덕이 좀 심해요. <laughs> 남자분들 변덕이.
네.
사업하신 분들이고 뭐, 뭐, 뭐 하신 분들이요. 직장이라든가 뭐, 뭐 하신 분, 가정이라든가 좀, 아, 피곤해요, 여자들이요. 좀 뒤바, 바꿨으면 좋겠어요.
음,
좀 변덕이 좀 심해요, 남자분들. 성격이, 성격이라 하지, 그거요.
네. 음,
자기 성격에서 변덕이 너무 심해요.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혼자서. 근데 가정 부부 있는 사람, 이, 이, 계신 분들은 와이프 피곤하고 힘들 거예요. 살아야 돼, 말아야 돼. 딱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이 을사생 가신 육십오 년생, 을사생 가신 분들이 좀 남자분들이 좀 변덕이 심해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좀 피곤하니까 스트레스 안 받게 좀 변덕스러우더라도 좀 그걸 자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육십오 년생 건강운을 봐드리겠습니다. 폐 쪽이 안 좋아요.
어,
특히 폐가 최고 안 좋아요.
많이 이렇게 호소를 많이 할 거예요. 답답하다고 아프다고 폐 쪽으로 관련이 많이 될 거예요, 분이에요. 그 올해는 어, 담배를 많이 하신 분이라 예를 들어서 뭐, 뭐 음주를 많이 하, 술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도 폐 쪽으로 너무 안 좋아요. 근데 그러면 한번 잊어버린 이 건강은 되찾을 수가 없어, 폐는요. 그래 올해 건강적으로 보면 폐가 최고 안 좋아요. 폐가 안 좋고, 어, 다른 건 뭐 치질을 하신 분, 치질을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 치질을 하신 분, 뭐 수술을 하셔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치질이 심하고 폐 쪽으로 최고 안 좋아요. 그리고 이쪽, 쪽, 이쪽 보로 보면은 육십오 년생 을사생, 을사생으로 보면은, 음, 이 우대에서부터, 아, 폐, 옛날에 결핵이라고 하잖아요. 옛날에는 결핵이라 하잖아요. 요즘 폐암이라 하잖아요. 근데 피를 토하고 가신 분들이 많아요. 위에 보면은 선대 후대 조상들이 그게 조금 내력이 있을 거예요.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폐 쪽으로 항상 지키고 건강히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분들이 폐가 엄청 약해요. 조금 바람만 공기만 안 좋아도 기침을 많이 하시고 이 가래가 많이 넘어와요. 이런 분들이. 올해는 폐 쪽에 혹은 치질 그쪽으로 좀 정확히 좀 진단하시고 안 좋으시면 검사를 확실히 받아보세요. 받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예. 묶여있던 부동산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부, 뭐 부동산 많이 묶여있는 분들은 어 이제 달로 말할게요. 달로 말하면 묶여있는 부동산 땅 같은 거, 건물 같은 거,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음력 삼, 사월 되면 움직이는 추세예요.
어,
움직여서 정확히 빠져나가는 것은 정확히 빠져 칠, 팔월, 칠월 달에 오월, 유월은 아니에요. 그냥 재우는 바람이고 칠, 팔월 되면 정확히 정리가 많이 돼요.
음,
묶여있는 부동산 같은 거.
음, 다행이네요.
예. 항상 묶여있는 분, 올해 좀 작년에 묶였다가 올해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올해는 많이 풀려나가는 형국이에요. 예를 들어 뭐 땅이라든가 집이라든가 건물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돈하고 관련되는 게 아닌데 이건 부동산이잖아요.
네.
그건 올해 좀 많이 추세가 풀려나가는 형국이에요. 예. 그래서 올해 이 부동산 가지신 분들은 아마 좋으실 거예요. 올해 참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여태껏 웃음도 웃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올해는 많이 웃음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거 다 풀려서 팔려나가고 사고 들어가는 형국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에 들어서서 다 을사생 가지신 분들 사업이나 부동이라, 부동산이라든가 가지신 분들 다 학생 다 풀, 묶였던 사람들 다 풀려서 해결하고 가정에 건강 안 좋아하셨으면 다 건강하시고 사업하신 분들이라든가 그런 항상 대박 나셔갖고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대박 많이 나시길 바라겠습니다.